제가 인기 있는 곡을 만들고 싶다 그래서 인기 있었던 적이 별로 없어요. 대중들은 늘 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사실 A팀과 B팀 중 하나를 고르라면 제가 도저히 못 고르겠습니다. 두 팀이 비등비등해요. 더 많은 시청자들한테 제가 헷갈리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 차이가 얼마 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그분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그 팀을 먼저 데뷔시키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재미있는 상상에서 또는 제가 잘 판단을 못하겠어서 이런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어디에 내놔도 창피하지 않은 자신 있는 팀에는 분명합니다. 두 팀 모두. 그리고 만약에 탈락자가 생긴다면 프로그램에서 해체될지도 모른다 그랬는데 제가 바로 몇 달 뒤에 데뷔시키는 일은 아마 없을 거예요. 대중을 기만하고 대중을 속이는 일은 없을 겁니다. 저의 개인적인 성향이자 YG의 성향인 것 같아요. 비슷한 노래를 만들고 싶지 않은 것처럼 뻔하게 모든 사람들이 가장 첫 번째로 빅뱅과 비교할 팀인데 그걸 빅뱅의 후배라 그래서 빅뱅의 보급형으로 만드는 건 그건 작전 실패이자 그런 팀을 만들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풀어야 될 가장 큰 숙제라고 생각하고요. 처음에는 지상파를 생각했던 게 사실입니다. 그리고 그 해당 방송사가 SBS였습니다. 예, 저 솔직하게 다 말씀드릴게요. 많이 저희가 순화하고 심의를 거치는 프로그램보다는 있는 그대로의 리얼리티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엠넷과 TVN이 훨씬 더 자유스럽겠다라는 생각으로 변환을 하게 됐고요. 저희한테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TVN과 엠넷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